안녕하세요, 미주내집입니다. 오늘은 제가 썸네일로 어그로를 좀 끌었는데요. 사실 제가 이렇게 지나치게 자극적으로 썸네일을 만들지는 않는데 그만큼 오늘 내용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하고 싶어서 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알리바바에 대한 내용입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그동안 알리바바에 대한 영상을 두 개나 만들었고 상당히 bullish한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2020년 11월 영상에서도 투자 비중을 확대했었고 그 다음 달인 12월 역시 투자 비중을 확대한다고 공유를 드렸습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요때 11월에 한번 크게 매수를 했고 12월 요때 또다시 한번 크게 비중을 늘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이 12월 영상을 올렸을 때가 정말 좋은 지점이었는데 더 크게 매수하지 않은 것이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점을 어떻게 알겠어요. 되돌아보니까 저점이었던 거죠. 그래서 꾸준히 나눠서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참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느꼈고요. 자, 이 영상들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그동안 알리바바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짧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알리바바 계열의 결제회사인 앤트파이낸셜이 역대 최고의 IPO를 눈앞에 두고 무산됐습니다. 이게 악재의 시작이었죠. 그 이유는 앤트그룹과 알리바바의 창업자인 마윈이 공개석상에서 중국의 금융 규제에 대해서 비판을 했고, 이는 곧 중국 정부에 대해 간접적인 비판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는 개인이 공개석상에서 자신들을 비판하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죠. 결과 앤트파이낸셜의 IPO 무산은 물론 중국의 메이저 테크 기업에 대한 독과점 규제를 강화하겠다고 발표했고 알리바바가 그 첫 타자가 된 겁니다. 결국 마윈은 중국 정부에게 지분을 넘기기로 약속하면서 굴복을 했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중국 정부는 감독 강화라는 명목으로 알리바바 플랫폼의 독점 계약 그리고 거래 현상에 대해서 조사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아주 심도 깊은 조사에 들어갔죠. 당시 저는 이 영상을 찍으면서 중국 정부가 알리바바에게 가할 수 있는 규제를 세 단계에 걸쳐서 예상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기술되어 있는 미미한 수준이나 적당한 수준으로 나온다면 당시 알리바바의 주가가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했죠. 만에 하나 심각한 수준이 나온다면 알리바바의 지분을 정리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으나 저는 그 정도 규제는 나오지 않을 거라고 확신했고, 그래서 당시 알리바바의 valuation이 매우 매력적이라 비중을 확대했습니다. 이거는 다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말에 아주 중요한 뉴스가 나왔는데요. 바로 중국 당국은 알리바바에게 3조 원의 벌금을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 뉴스냐면요.
그동안 알리바바는 계속 불확실성에 쌓여 있었습니다. 무슨 불확실성이냐면 과연 중국 정부가 알리바바에게 어떤 규제를 할 건지에 대한 불확실성이었죠. 그런데 이번에 3조 원 규모의 벌금을 부과하는 것이 발표되면서 이러한 불확실성이 상당히 해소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3조 원이라는 벌금 부과와 더불어서 그동안 알리바바가 해왔던 양자택일이라는 위법 행위를 중단하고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도록 행정지도를 했습니다. 즉, 이번에 중국 정부는 앞으로의 플랫폼 기업 규제의 기준을 제시했다는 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은 추후에 이 플랫폼 기업으로서 알리바바가 나아가야 할 방향, 그리고 조심해야 되는 부분을 상당한 부분을 제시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 벌금 규모가 역대 최대 규모가 맞고 상당히 크긴 하지만 알리바바의 중국 매출의 4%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이게 절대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큰 금액일 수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알리바바의 중국 내 매출 기준으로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적은 금액입니다. 참고로 기존의 시장 예상은 매출액의 10% 이내로 부과될 거라는 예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컨센서스 대비 적게 부과된 것도 상당히 긍정적인 소식이죠. 좋은 사례로 또 퀄컴이 있습니다. 퀄컴은 지난 2015년에 중국 정부로부터 중국 소비자를 대상으로 독점 행위를 했다는 명목으로 9.7억 달러 벌금을 받았습니다. 이는 당시 퀄컴의 중국 매출의 약 10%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는 알리바바가 받은 금액보단 적지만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퀄컴이 훨씬 큰 벌금을 받은 거죠. 이때 벌금 뉴스가 나오고 퀄컴의 주가는 쭉 빠졌습니다. 2015년에 벌금 선고 받고 2016년까지 쭉 빠지죠. 거의 반년 동안 주가가 쭉 내리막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쭉 우상향했죠. 결국에는 퀄컴에게도 이러한 반독점 이슈와 벌금은 단기적인 악재에 불과했고 펀더멘털에는 큰 영향이 없었다는 겁니다. 저는 알리바바에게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봅니다. 그동안 쭉 영상을 통해서 얘기해왔죠. 이 부분은. 시장에서도 비슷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관련 뉴스가 나오자마자 홍콩 시장에서 알리바바의 주가는 5% 넘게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싫어하는 불확실성이 해소됐고 관련 규제가 알리바바의 펀더멘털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거라고 판단하는 거겠죠. 또 하나 중요한 소식은 바로 찰리 멍거가 알리바바에 크게 투자를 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찰리 멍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워렌 버핏의 오랜 동반자입니다. 둘은 수십 년 동안 버크셔 해서웨이를 이끌면서 아주 경이적인 투자 수익률을 자랑해오고 있는 전설 중의 전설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멍거를 버핏의 오른팔, 조력자, 2인자 정도로만 알고 계신데요. 멍거는 버크셔 해서웨이의 부회장으로 있고 버핏이 회장으로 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 때문에 그게 좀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근데 멍거는 자신이 주도적으로 운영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바로 데일리 저널이라는 곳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신문사가 맞습니다.
좌측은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요 주주 구성인데요. 보시면 버핏의 지분이 16%로 압도적인 반면 멍거는 0.29%로 비중이 상대적으로 적죠. 오른쪽은 데일리 저널의 주요 주주 구성인데 멍거는 일단 회장으로 있고요. 지분도 3.62%로 더 비중이 더 큽니다. 그래서 데일리 저널의 경우에는 찰리 멍거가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데일리 저널이 2021년 1분기 포트폴리오를 공개했는데 알리바바가 신규로 편입됐습니다. 비중은 무려 19%입니다. 참고로 다른 기업들을 보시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등을 포함한 4개 기업밖에 없고요. 대부분 금융 섹터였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알리바바가 새로 들어온 겁니다. 정말 주목할 부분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렇다면 멍거는 도대체 알리바바를 왜 이렇게 크게 비중을 늘렸을까요? 저는 단언하건대 바로 알리바바가 저평가되었기 때문입니다. 알리바바와 중국 내 경쟁사인 핀도도나 JD, 그리고 남미의 메르카도 리브레, 미국의 아마존과 비교했을 때 지금 주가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21년 기준 PER이 21.94에 불과하고요. JD는 40.38, 메르카도가 1090, 아마존도 70이 넘는 valuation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PEG ratio도 1.1로 거의 1에 수렴하고 있죠. 역사적인 PER로 봐도 지금 valuation은 매우 저평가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알리바바의 펀더멘털이 훼손되었다고 볼 수 없습니다. 중국은 전 세계에서 이커머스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국가인데요. 이러한 시장에서 알리바바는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이 여전히 40%가 넘어가는 폭발적인 성장을 보이고 있죠. 결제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은 가장 빠르게 현금 없는 사회로 가고 있는 국가인데요. 그러한 국가에서 알리바바의 알리페이는 가장 많이 쓰이는 결제 플랫폼이죠. 87%, 무려 87%의 사람들이 알리페이를 쓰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제가 가장 기대가 큰 클라우드 부분도 엄청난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년 30% 이상의 매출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요. 작년에는 흑자 전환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알리바바는 중국의 클라우드 시장에서 1위를 달리고 있고 2위와 격차가 상당히 큽니다. 다시 말해서 알리바바의 펀더멘털은 여전히 견고함에도 불구하고 여러가지 대외적인 이슈로 상당히 저평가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찰리 멍거는 예전부터 중국의 우량 기업들이 저평가되었다고 주장해왔는데요. 보시면 중국의 가장 우량한 기업들은 미국의 우량한 기업들보다 valuation이 매력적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멍거의 가족들은 14년 전부터 중국에 상당히 크게 투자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이런 말도 했는데요. 국채 수익률이 너무 낮기 때문에 국채보다는 미래 전망이 밝은 우량한 기업들이 좋은 대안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알리바바를 염두에 두고 한 말이었죠. 이전에는 멍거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와 웰스파고 같은 미국의 대형 은행주들을 국채의 대안으로 생각해왔고 이러한 기업들에 투자해왔는데요. 이제는 이러한 은행주들과 더불어서 알리바바를 그러한 안전하고 매력적인 투자처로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멍거의 포트폴리오는 거의 몇 년 동안 변함이 없고요. 이번에 새로 편입한 알리바바는 정말 몇 년 만에 새로 편입한 종목인 것을 보면은 멍거가 알리바바에 정말 상당한 확신을 갖고 투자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알리바바에게는 앞으로 남은 과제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앤트 파이낸셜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전에 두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부분은 알리바바의 근본적인 펀더멘털에는 큰 영향이 없습니다. 다만 주가에는 영향이 미칠 수는 있겠죠. 자, 결론입니다. 알리바바를 둘러싼 규제는 이미 주가에 반영되었고 이번 벌금 부과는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는 사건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알리바바에 대한 벌금은 매우 미미한 수준이고요. 우려했던 것보다 규제 강도가 강하지가 않습니다. 지난 2015년 퀄컴의 사례를 보면 반독점 행위에 대한 벌금 부과는 단기적인 악재에 불과하고 불확실성이 해소된 이후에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찰리 멍거의 알리바바 투자 비중이 크게 확대된 것은 아주 긍정적인 신호로 보여지고요. 참고로 찰리 멍거는 국채를 보유하는 것보다 알리바바를 보유하는 게 낫다는 뉘앙스를 인터뷰에서 풍겼습니다. 그리고 알리바바가 펀더멘털 대비 매우 저평가되었다고 판단하는 것으로 미주내집은 생각합니다. 앞으로 남은 주요 리스크는 앤트 파이낸셜의 행방 정도로 생각되고요. 미주내집은 이전의 두 영상에서도 밝혔지만 알리바바를 보유 지속할 거고요. 현재 제 성장주 포트폴리오의 약 7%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의견이나 피드백은 언제든지 댓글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도 우리 구독자님들, 특히 알리바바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미주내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